산꾼의 1분 강의 시작합니다. 이 식물은 칠해목이라고 하는 나무인데요. 우리가 또 다른 말로는 까마귀 나무밥이라고 부릅니다. 근데 이 칠해목은 우리가 옷을 먹고 옷 두드러기 나고 옷독이 걸렸을 때 이 칠해목을 써서 옷독을 풀어주고 낫게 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 조상님들이 이렇게 많이 해왔기 때문에 구전되어 내려오지는 민간 치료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칠해목의 또 효능은 또 항암효과, 항산화 효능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데요. 해시태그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 칠해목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